이달의 제품 새로 나온 것들 보니까 여름 동안 지친 피부에 보습이나 재생에 도움이 되는 기초 제품들이 많이 있고요. 헤라에서 나온 아이 제품인데요. 다른 아이 제품하고 비슷하지만 어, 이 마사지 기능이 있어서 어떤 노폐물 배출도 좋게 할 뿐만 아니라 또 이 자외선 차단 기능도 있어서 어, 자외선에 대한 공격으로부터 어, 방어해 줄 수 있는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저 이번 신제품 쓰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는데 국산 브랜드의 어떤 창조성이나 품질이 굉장히 높아졌더라고요. Blinding test를 했다면 더욱더 호감이 많이 갔을 정도로 어, 되게 좀 괜찮았어요. 전통적으로 메이크업 강자를 할 수 있는 프랑스 브랜드 있잖아요. 뭐 그걸 보면서 느낀 거는 이제 메이크업 제품들이 아트의 수준까지 올라간다는 느낌? 제품 하나하나에 뭔가 브랜드의 영혼이 담긴 느낌? 좀 그런 걸 받았어요. 지난달에도 에스티로더에 제가 확 꽂혔었거든요. 어, 정말 좀 에스티로더가 좀 올드한 느낌이 저에게는 여태까지 있었는데 이제는 이십 대 초반까지도 열광할 만한 정말 피부가 아주 자연스럽게 글로시해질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다시 한번 또 구매를 해보고 싶다고 생각드는 제품이 지금 메이블린의 이 마스카라인데 볼륨감도 너무 좋고 사용을 할수록 왜 마스카라 하나 가지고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 한, 한 세네 개는 무조건 구입해서 놔뒀다가 킵을 해놨다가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클리오의 미스트인데요. 어, 여름 되니까 되게 피부도 유분도 많아지는데 미스트 이거를 써보고 나서 화장 같은 것도 뭉침없이 잘 이렇게 흡수되는 느낌도 좋고요. 일단 분사력도 좋고 미세하게 다 피부 속 안으로도 다 스며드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같은 기능을 가진 제품이라도 여자라면 누구나 예쁜 제품에 끌리게 돼 있고, 그리고 그것이 또 화장품의 하나에 가질 수 있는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올 가을의 트렌드도 계속 그 전과 같이 되게 뽀송뽀송하면서도 자연스러운 피부톤을 유지하는 게 트렌드인 것 같아요.
이번 시즌에 나온 섀도우 컬러를 보니까 그냥 무난하다기보다는 조금 색다른 컬러가 많이 나와서 메이크업 초보들은 조금 어, 사용하기 어려워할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에디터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러한 제품들이 다 하나같이 굉장히 사용감이 좋고요. 그리고 제품력을 다들 갖췄어요. 거기에다가 디자인도 굉장히 세련되게 출시돼서 아마 굉장히 높은 점수들을 받는 제품들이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body butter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흡수력이 빠르고 끈적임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향이 레몬향이라서 굉장히 상큼했어요.
예전에 이렇게 보면은 T존 같은데 하이라이트를 주면은 너무 쌓이고 하고 그렇게 나왔었는데 이제는 좀 더 건강하고 윤기 바캉스 위주로 메이크업이 출시가 많이 된 것 같아서 그런 점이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이 리엔케이 제품을 사용했을 때는 수정 화장을 할 때 번들거림도 잡아주고 입자도 상당히 좋아가지고 내 얼굴이 뜨지 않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리고 선블럭 기능까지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여름에 수정 화장하기에는 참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에스트루드의 칼라 파우더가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요. 이게 처음에 보기에는 펄감이 너무 강하고 색상이 되게 너무 어떻게 보면 강한 것 같아서 너무 화려하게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막상 이렇게 얼굴에 발색을 했을 시에는 정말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색상이 나와서 마음에 들어서 집에서 꼭 구매해 볼 생각입니다.
스텔라 아이섀도우 팔레트인데 색깔도 정말 활용도가 너무 높은 색깔들로만 구성되어 있고 연한 색부터 어두운 색까지 쉬머한 것부터 매트한 것까지 팔레트 하나 가지고 여러 가지 아이 메이크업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이번에 샤넬의 크림 섀도우가 제일 갖고 싶었는데요. 정말 느낌이 파우더리하면서도 되게 건조한 느낌은 아니면서 또 되게 실키한 느낌이 들었어요. 막 비단결 같이 라이너로도 활용 가능하고 또 섀도우로도 활용 가능할 것 같아서 이 제품 꼭 사고 싶고.
헤라 waterful eye serum을 사용해보고 가장 만족했는데요. 쿨링감과 마사지를 동시에 할 수 있어서 따로 마사지샵에 가지 않고도 관리를 특별하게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